시합할 때 비용이 얼마나 드냐, 자기는 시합하는데 비용이 천만 원이 들었는데 후회스럽다. 계산을 해봤어. 정도? 대비용만? 일 등 하면 얼마를 주냐. 유지어터에 대해서 조금 말을 해볼게요. 너무 맛있어서 원래 거가 생각이 안 나요. 오히려. 중요해요. 그러면 성공이십니다. 짠! 오랜만입니다, 여러분들. 제가 이제 대회가 끝나고 삼 일이 지났어요. 유지를 나름 부종 없이 잘하고 있어서 아침을 먹으면서 시합 후 유지 방법? 그리고 시합 때 준비하는 방법에 대해서 약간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도 한번 다뤄볼까 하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여러 가지 좋은 정보들 알 수 있도록 항상 노력할게요. 유지어터 let's go! 짜란! 지금은 출근하기 전이에요. 일단은 이것이 무엇이냐? 제가 가장 사랑하는 닭가슴살 탕수육입니다. 아, 진짜 이거 먹으려고 아침에, 저녁에 이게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 어제 밤에 참았어요. 왜냐, 난 유지어터니까. 참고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먹는 거야. 진짜 너무 맛있어. 음, 탕수육 찍먹이세요? <laughs> 부먹이세요? 전 부먹이거든요. 이렇게 약간 적셔져 있는 걸 좋아해요. 이런 걸 어떻게 끊고서 할까? 어, 오빠 이거 먹을래? 먹어봐.
일어나자마자 먹으라고?
어, 나도 일어나자마자 이거 먹고 싶어서 일어났어. 음, 진짜 맛있어. 음. 일로와. 맛있지?
응. 내 거도 남아줘.
남겨줘?
응. 어, 줘.
이거 하나 남았거든요. <laughs> 마지막이었어. 내가 다 먹어서.
아니, 난 찍먹인데, 아.
찍먹이야?
응.
난 부먹이야.
그래?
응. 요즘 제가 먹고 있는 게 있어요. 근데 또 다 먹었어. 그래서 또 갖고 오려고 그랬더니 얘도 다 먹었어. 그래서 새로운 걸 또 까보겠습니다. 언박싱도 같이 하면서. 세 통째 먹고 있나? 제 전 브이로그에서도 몇 번 나왔었어요. 통이 먹는 건 안 나오고 통이 나왔는데 또 감사하게도 이렇게 좋은 기회가 생겨서 소개를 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다이어트 하면서 가장 먹고 싶은 게 빵이잖아. 빵 못 참잖아요. 탄수화물을 아예 제한해서 먹을 순 없어. 탄수화물을 먹어줘야 어느 정도 먹어야 다이어트도 되는 거라서, 아무튼 우리 몸에 탄수화물이 들어간단 말이에요. 그걸 에너지로 쓰고 나서 못 쓴 애들이 있을 거 아니야. 걔네들이 지방으로 변하기 전에 먹어주면서 체지방으로 너무 이렇게 들어가지 않도록 커팅해주는 아이라서 저는 좀 시즌 처음에도 먹었고 지금 유지하면서도 항상 먹어주고 있어요.
통이 있고, 이게 뭐냐면 귀여워. 이거 너무 귀여워. 스티커. 근데 너무 귀여워. 엠비티아이 뭐야? 자기 엠비티아이 붙여놓는 거 뭐야? 그러면서 저 열심히 붙여놨어요. 내 엠비티아이 이에스에프피. 꾸며놓은 거야. 꾸며놓고 여기다가 따로 담아서 조금씩 갖고 다니는 거예요. 왜냐면 이거를 갖고 다니기엔 사실 가방이 너무 무겁거든. 이렇게 항상 가지고 다니면서 이렇게 또 새로운 거를 또 까보겠습니다. 얘는 다 먹었으니까 새로운 걸로 까서, 이게 한번 먹을 때 세 알씩 먹어요. 여기 안에 비타민도 들어있어가지고 되게 좋거든. 응, 비타민 육 종. 비타민도 들어가 있지, 탄수화물 억제도 해주지. 그래서 저는 시즌 처음에도 먹었고, 일단 끝나고 나서 방금 같은 경우, 탕수육 같은 경우에도 탄수화물이 들어가 있어서 그런 거 먹을 때 저는 먹고 나서 무조건 먹어줘요. 전문가분들도 많이 먹더라고요. 이게 전문가용이다 보니까 결국 저 같은 경우가 빵, 밀가루 이런 종류를 너무 좋아한단 말이야. 너무 좋아해서 <laughs> 나랑은 뗄래야 뗄 수가 없어. 그러다 보니까 지금 몇 통째 먹고 있는 거예요. 세 통째야, 세 통째. 나는 탄수화물을 좀 좋아한다. 빵순이다. 관리를 해야 됩니다. 저는 이거 먹고 유산소 겁나 탑니다. 꾸준히 챙겨 먹어. 꼭 이런 건 잘 챙겨 먹더라. 아무튼 본론으로 들어가서 유지어터에 대해서 조금 말을 해볼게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녁에 먹는 거를 조금 줄였어. 되도록이면 먹고 싶은 게 있다. 아침에 먹는 거를 저는 선호를 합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먹었을 때 활동이 우리가 많잖아, 낮 시간 동안에. 그동안 칼로리를 좀 소모를 시켜주는 거야. 만약에 저녁에 너무 먹고 싶어. 그러면은 방금 같은 거 있죠. 닭가슴살 탕수육이나 뭐 저 같은 경우에는 닭가슴살 피자, 닭가슴살 만두 이런 걸로 저녁을 좀 먹어줘요. 한번 먹어봐. 닭가슴살 먹어봐요. 너무 맛있어서 원래 거가 생각이 안 나요. 오히려. 저거 먹으면 살 겁나 찌는데 차라리 저걸 먹느니 닭가슴살 탕수육을 먹겠어가 되는 거야. 그러면 성공이십니다. 그리고 먹을 때 양 조절이 중요해요. 저 같은 경우에도 원래 엄청 많이 먹어요, 제가. 대식가야, 알잖아. 양을 조금 줄였어요, 제가. 하, 이것도 조금 힘들긴 했는데 차츰차츰 줄여가다 보니까 그래도 줄긴 하더라고요. 지금도 부종이 많이 낀 편은 아니에요. 어, 당연히 끝나고 먹었지만 어느 정도 유지가 잘 된 것 같더라고요. 유지 아닌가? 약간 살찐 것 같긴 한데 아침이라 부은 거라고 생각해. 어느 정도 양 조절하는 것도 꼭 잊지 말게. 한 번에 다 먹는 거는 일단 무조건 안 좋아요. 조금씩 양 조절해주면서 먹어주세요. 그리고 사실 이제 대회에 관련돼서 질문이 엄청 많아요. 알아가시는 것도 있었으면 좋겠고 알려주고 싶은 것도 있고, 그래서 이렇게 토크 컨텐츠를 처음으로 또 제가 이렇게 열어보았습니다. 원래 주 목적은 이거였어. 음, 시합에 관해서 말씀해드리고 싶었던 게 너무 많았어. 왜냐면 제가 무무를 하면은 물어보세요. 시합할 때 비용이 얼마나 드냐, 자기는 시합하는데 비용이 천만 원이 들었는데 후회스럽다, 막 이런 말씀을 조금 많이 해주시더라고. 그래서 나도 생각을 해봤지. 얼마 정도 들었고 나에게 이 가치는 있는 것인가? 라고 생각을 해봤어요. 왜냐면 전 계산하지 않고 일단은 시합 준비를 했었거든. 근데 계산을 해봤어. 저는 아마 더 들었어요. 레슨비가 일단 더 들었어. 제가 계산을 하지 않았잖아요. 레슨비가 얼마 나갔는지 계산하지 않았고 어, 시합비가 얼마 나갔는지 계산하지 않았어. 저는 그거를 안 좋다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왜냐면 나에게 이거는 정말 가치 있는 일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저의 미래를 봤을 때, 저의 약간 나중을 봤을 때 저에게 너무 좋은 투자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돈을 지불을 하고 수업을 받았을 때 이 돈이 아깝지 않을 만큼의 수업을 진행을 해주시고 이 가치를 내가 느낀다면 아깝지 않은 거야. 현타가 오지 않아. 내가 좋아서 하는 일이라면은 그런 거 생각이 전혀 안 날 거예요. 그래서 레슨비 같은 경우에는 결국은 나중에 보면 본인 욕심이에요. 개인 운동을 하기가 좀 힘들어서 레슨 횟수를 많이 했다면 당연히 레슨비가 많이 나오겠죠. 내가 배우고 싶은 게 많아서 한 거기 때문에 배움에 있어서 저는 돈은 정말 많은 투자를 하면 좋다고 생각해요. 어차피 결국 자기 게 되잖아. 나의 미래에 투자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미래 투자는 무조건 좀 저는 지향을 합니다. 그리고 레슨 다음으로 부가적으로 드는 거 대회 비용이겠죠. 대회가 사실 단체마다 조금 달라요. 작은 단체, 지역 단체들 같은 경우에는 한 십만 원에서 이십만 원 선이면 대회 비용, 나가는 비용이 그 정도 해. 그리고 뭐 사진 신청하고 뭐 하면 한 삼, 사십 정도? 대회 한 개당? 나바는 한 종목하고 플러스 종목하고 해서 한 오십에서 육십 정도 나갔어요. 대회 비용만. 아, 사진 신청까지 해서 육십 나갔던 것 같다. 네. 그리고 영상도 원래 신청을 했어야 되는데 영상이 사십오만 원이더라고. 그래서 너무 비싸가지고 못했어요. 하고 싶은데.
그리고 엔피씨라고 해서 제가 엊그저께 나갔던 거 에이지피, 아이에프비비 계열의 그것들은 regional이라는 게 있고 에이지피라는 게 있어요. Pro Qualifier. 근데 regional을 나가야, 지역대회를 나가야 Pro Qualifier를 나갈 수 있는 자격이 주어져요. 그래서 결국은 두 가지를 무조건 나가야 되는 거야. 삼월 달에 하나 나간 거가 삼월 말에, 그리고 오월 달에 이제 에이지피를 나간 거예요. 이 두 개를 신청하는 데 비용은 칠십만 원이 좀 넘었습니다. 여기는 사진이랑 영상이 조금 싸요. 두 개 다 해도 십팔만 원이야. 에이지피, 엔피씨 나가는데 한 백만 원 정도? 대비용만 나갔고, 이제 또 궁금해 하실 거가 비키니겠죠. 비키니 같은 경우에도 제가 요번에 새로 맞췄어요. 작년에 맞췄던 거를 계속 입다가 너무 꼬질꼬질해진 것 같아서 새로 하나 또 맞췄어. 작년도 그렇고 요번 연도도 그렇고 프로 비키니에서 맞췄는데 저는 육십만 원 정도 주고 육십오만 원, 육십만 원 정도 지출을 하고 비키니를 맞췄습니다. 근데 싼 비키니도 있어. 한 이삼십짜리 비키니도 있는데 그거는 공장 가서 찍어내는 비키니예요. 저 같은 경우에는 제 몸에 맞춰서 제작을 한 비키니야. 제 사이즈에 맞게 비키니 피팅을 해서 가져온 아이기 때문에 가격이 조금 있어요. 이것도 본인 욕심이야. 결국은 비키니도 약간 맞춤 정장 같은 느낌인 거지. 기성복을 입느냐 맞춤 정장을 입느냐. 약간 나는 괜찮다, 한번 나가 경험으로 나가보고 싶은 거다 그러면은 그 맞춰져 있는 비키니도 따로 있어요. 그런 건 배송도 빨리 와. 저는 삼 주 걸렸는데 배송도 빨리 오는 비키니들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도 있다는 거. 그래서 이런 것들도 본인 선택인 거야 결국. 하고 한 개 더가 구두, 액세서리 같은 거. 구두 같은 경우에는 칠, 팔만 원 정도 합니다. 액세서리도 똑같아요. 칠, 팔만 원 정도예요. 액세서리 진짜 비싸. 귀걸이 이거 큰 거 하나 삼만 원 정도 하고 팔찌 한 이, 삼만 원 합니다. 오만 원, 육만 원 정도 드는 거야. 구두랑 같이 하면 십사만 원에서 십오만 원 정도 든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탄! 저 같은 경우에는 프로탄을 발라요. 어, 아침이라서 목이 자꾸 갈라져. 프로탄을 바르는데 몸에다가 색깔을 입히는 거야. 그래서 비키니에 묻지 않아요. 저는 그게 너무 좋아서 프로탄을 계속 사용하는데 프로탄도 한 오만 원 정도, 사, 오만 원 정도 합니다. 그래서 총 하면 대부 레슨 비용은 자기가 원하는 대로 알파, 국수사과용 다 과외하는 애들은 돈이 이만큼이 나갈 거고 국어만 과외하는 애는 이만큼 나갈 거 아니야. 그거랑 똑같아요. 레슨 비용은 자신의 욕심 차이, 그리고 뭐 비키니도 한 삼십만 원 선도 있고 육십만 원 선도 있고 비싼 거는 더 비싼 게 또 있어요. 한 팔, 구십만 원짜리도 있어요. 그리고 구두, 귀걸이, 팔찌 같은 거 한 십오만 원 정도 하나. 그리고 대회 비용 사오십 들 거고 거기다 영상 신청하면은 한 이십에서 많으면 사십 정도까지 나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모로 좀 나갈 게 많긴 해요. 대회 자체가. 그렇다고 또 궁금해하시는 게 있을 거야. 일 등을 하면 얼마를 주냐? 주지 않아요. 지역대회 같은 경우에는 주지 않아. 큰 단체는 조금 줍니다. 작은 단체는 주지 않아요. 이게 자기 경험이고 자기의 그 커리어고 자기가 하고 싶은 버킷리스트이신 분들이 많이 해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런 것들에 대해서 돈을 생각 안 했으면 좋겠어. 결국은 내가 하고 싶은 거고 나한테 남는 거고 나의 경험이고 나의 약간 어, 내 미, 내가 미래에 봤을 때 많은 추억들 중 하나일 거예요. 너무나도 좋은 기억들을 갖고 갈 수 있는 대회에서 너무 많은 거를 생각하지 않았으면 좋겠어. 대회 준비하시는 많은 분들이 진짜 내 몸을 한계치까지 끌어당기는 거예요. 컨디션도 최하를 찍어봐야 되고 쓰러질 것 같고 어지럽고 이런 모든 것들을 경험을 해봐야 되는 게 대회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정말 몸이 지치고 힘들 거야. 근데 대신 그 끝에 얻어지는 성과가 너무 달콤하기 때문에 계속 도전을 하는 거예요. 음, 내 인생에 있어서 한 번씩은 조금 경험해보는 것도 저는 참 좋다고 생각해요. 많은 것들이 달라질 거고 많은 생각들이 들 거고, 아, 내가 이것도 했는데 다른 것도 못해? 이것도 했는데 내가 다른 걸 못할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힘들 거예요. <laughs> 그래서 자신의 한계를 넘어 보는 것도 저는 좀 좋은, 재미있는 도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도 요즘 이렇게 저희 피트니스 문화에 관심 가져주시고 또 좋아해주시고 도전해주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저 역시도 너무 더 열심히 하게 되고 피트니스 문화가 성장하는 단계가 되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나는 아무튼 대회 끝났고 앞으로 유지를 잘해보겠습니다. 진짜 응원해주신 분들이 너무 많아요. 인스타도 그렇고 유튜브도 그렇고 응원해주신 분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다시 한 번 더 <laughs> 난 참 행복한 세상에 살고 있구나, 복에 겹구나, 복에 겨운 삶을 살구나를 느꼈던 반년이었던 것 같아요. 내년에 또 열심히 도전해보겠습니다. 이제는 유튜브에 조금 더 신경을 쓰면서, 근데 요즘 내가 생각하는 게 있어. 다음 컨텐츠 뭐 하지? 이런 토크 컨텐츠도 좋은 것 같긴 해요. 재미없으려나? 재미없나? 컨텐츠 좀 <laughs> 알려주세요. 나 올해 많이 하고 싶은데 뭐 해야 될지 모르겠어. 이제 출근을 해볼게요. 바이 바이.